네, 진급 치아 형태학입니다. 진급하려면 이것만은 꼭 알아두어야 되는 것으로서 시험치기 몇 시간 전, 시간이 없을 때 번개불에 콩 볶아 먹듯이 플래시급 쾌속 진행으로 진행되는 진급 치아 형태학입니다. 주의할 점은 제가 강의한 서론 부분에 한한다는 것입니다. 네, 먼저 치아의 정의와 기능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발생 역시 읽어보시고 패스입니다. 치아의 구조, 네, 조직학에서 잘 다룹니다. 맹출식에 따른 분류는 유치와 영구치로 나눌 수가 있겠죠. 기능에 따른 분류는 절치, 견치, 소구치, 대구치로 나눌 수. 위치에 따른 분류는 전치와 구치가 있겠고, 전치에는 절치와 견치, 구치에는 소구치와 대구치가 포함됩니다. 치관의 형태에 따라서 문치, 창두치, 쌍두치가 되겠고, 쌍두치는 소구치, 창두치는 견치, 문치는 절치가 되겠습니다. 맹출식에 따른 분류로서 6세 구치는 상하악 제1대구치이고, 12세 구치는 상하악 제2대구치, 그리고 지치, 사랑니는 제3대구치가 되겠습니다. 각 치아의 이름 및 표기법 매우 중요합니다. 시험에 꼭 나옵니다. 각 치아의 이름은 순서상 상하악을 제일 먼저, 그다음 좌우측을 두 번째, 그리고 영구치와 유치의 이름을 세 번째로 쓰는데 앞쪽에 있는 상하악과 좌우측은 가끔 틀려도 큰 문제는 없습니다. 네, 약호 표시법 제일 중요한 부분이죠. 네, 약호 표시법 제일 중요한 부분입니다. 먼저 FDI 시스템을 다룹니다. FDI 시스템은 다음과 같이 말로 할 때 가장 전달이 편한 방법으로 11번에서부터 48번까지 영구치의 경우, 그리고 유치의 경우에는 51번부터 85번까지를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Universal Numbering System은 미국에서 주로 사용되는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죠? 그리고 Palmer Notation System은 종이에 적어서 쓴다거나 할 때 가장 직관적으로 그 치아를 나타낼 수 있는 표기 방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알파벳으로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 그림에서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에 그린 치아는 어떻게 부를 수가 있을까요? 네, 이걸 한글로 써보면 상악 좌측 제1 소구치가 되겠지요. 네, 상악 좌측 제1 소구치입니다. 이것을 Palmer notation으로 써보면 어떻겠습니까? Palmer notation으로 써봤을 때는 이렇게 해서 4번이라고 쓰면 되겠지요. 그리고 이것을 FDI 시스템으로 쓴다고 하면 24번으로 쓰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좀 어려운 universal system은 어떻게 쓰면 되겠습니까? 네, universal system은 여기서부터 써야 되죠. 1, 2, 3 쭉 해서 8이 되겠고 9, 10, 11, 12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 universal system을 썼을 때는 12가 되는 것이겠죠. 그죠? 네, 그러면 유치 한번 연습해 보겠습니다. 네, 유치의 경우 네, 요걸 한번 연습해 볼까요? 요걸 한번 연습해 보면 네, 이거는 어떻게 부르나요? 하악, 예, 역시 좌측이죠. 좌측 제1 유구치가 되는 것이죠. 그죠? 네, 이걸 네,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이거를 네, 그 Palmer notation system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네, 이렇게 해서 아래쪽으로 하고 D가 되겠지요. 네, 그 다음에 이것을 FDI 시스템으로 쓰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FDI 시스템은 여기는 50번대이고 60번대이고 70번대가 되는 것이죠. 그래서 74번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어렵다고 생각되는 universal system의 경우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Universal system은 여기에서부터 따져서 써야 돼요. A, B, C, D, E, F, G, H, I, J, K, L. 그러니까 L이 universal system이 되는 것입니다. 네, 치식 시험에 내지 않겠습니다. 치아의 위치와 방향 잘 알아두셔야 되겠죠. 이것은 기본적으로 아시는 것이죠. 예, mesial, 예, distal, 그리고 예, labial, lingual, 그리고 buccal, 네, 그리고 lingual or palatal. 네, palatal은 상악에서만 쓰는 말이죠. 각 방향, 네, 그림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치아 장축을 기준으로 해서 crown과 root, incisal, occlusal, 그리고 cervical, gingival, mesial, distal 잘 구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치관을 구성하는 면 보시면 되죠. 네, 기본적으로 아시는 내용입니다. 연, 마진 알아두셔야 합니다. 네, 전치부에서는 순면 및 설면과 인접면이 있는 것이고요. 구치부에서는 협면과 설면 이렇게 존재하고 교합면 존재하고 근심면과 원심면 등이 존재합니다. 각, 우각, 앵글입니다. 앵글은 선각이 있고 line angle이 있고 점각이 있습니다. 선각은 두 개의 면이 만나서 만들어지는 선상의 각으로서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는 모서리에 해당되는 것이고요. 네, 점각은 꼭지점에 해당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치에서는 4개의 선각이 존재를 하게 되는데요. 4개 혹은 6개의 선각이 존재하는데 6개의 경우에는 마모가 진행되어서 incisal edge가 닳았을 때 있게 되는 그런 line angle이 되겠지요. 구치부에서 네, 8개의 선각이 존재하는데 이것은 직육면체라고 생각했을 때 총 그 아래쪽에 해당되는 cervical 쪽에 해당되는 모서리를 빼놓고 나머지 총 8개의 그 선각이 존재하게 되고, 예, 네, 점각은 세 개의 면이 만나서 만들어지는 꼭지점에 해당되는 부분을 얘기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죠? 네, 그래서 전치에는 두 개 또는 네 개의 점각이 존재하는데 이것은 마모가 있는 것과 없는 것에 해당되겠고요. 그다음 구치에서는 당연히 이제 네 개가 존재하는데 그러니까 점각의 경우에는 point angle의 경우에는 마모가 있는 전치와 그냥 구치는 똑같은 네 개의 숫자의 점각이 존재하죠. 네, 선각과 점각에서 시험에 나옵니다. 네, 치간에 나오는 존재하는 나오는 부위로서 교두, 융선인데요. 네, 교두는 뾰족한 거, 융선은 선 모양으로 솟아있는 부분이죠. 그 다음에 교두 융선이 있습니다. 네, 각 견치와 구치의 각 교두정에서부터는 협설, 혈로 되어 있는데 협설 근원심축으로 주행하는 융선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각융선이라고 하는 것은 주요 교두정에서 교합면의 중심부로 내려오는 삼각형의 융선이 되겠죠. 그리고 변연융선, marginal ridge가 되는데요. 전치의 설면과 구치의 교합면 가장자리에 있는 것으로서 수복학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횡주융선의 경우에는 하악 대구치에 주로 나타나는 형태가 되겠지요. 전치의 설면과 구치의 교합면의 가장자리에 있는 융선이 되겠고요. 그 다음 사주융선은 구치 교합면, 이거는 상악 대구치에 나타나는 것인데 원심 협측 교두와 근심 설측 교두의 두 개의 삼각융선이 비스듬히 경사지게 연결된 연합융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설면융선은 설면결절, cingulum에서부터 절단면을 향해서 나오는 융선입니다. 절단 결절은 mamelon이라고 부르죠. 설면 결절은 치경에 있는 설면의 결절로서 cingulum이라고 부르고 절치의 설면의 치경 3분의 1에 크게 튀어나와 있는 근심 변연융선과 주로 연결되는 그런 구조물이 되겠습니다. 네, 개재결절, 부가결절 중에서 하나로서 terrace tubercle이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Carabelli 결절, 그리고 가성구치 결절, 후구치 결절 이렇게 있습니다. 마지막에 정리 한번 더 해드립니다. 네, 구가 있습니다. 구는 발육구 또는 1차구라고 해서 전치에도 앞쪽에 발육구 사이에, 그 발육엽 사이에 있는 구가 보입니다. 네, 발육엽을 보여드리고 있고요. 삼각구라고 하는 것은 삼각융선과 변연융선 사이에서 위치하며 근심소와와 원심소와에서 각각 협설 방향으로 뻗어나가는 고랑이 되겠습니다. 네, 부가구는 1차구에서 나는 불규칙한 구고요. 그 다음에 와는 원형 또는 타원형이 합류된 부분으로서 중요한 와는 central fossa라든가 혹은 triangular fossa, lingual fossa 등이 있습니다. 소와는 pit라고 부르는 것으로서요. 주로 이제 교합면에 있거나 구치에서는 buccal side나 lingual side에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fissure라고 하는 것은 구의 가장 바닥에 있는 사기질의 불완전한 결합으로서 충치가 많이 생기는 곳이 되겠죠. 교두간 공간은 intercuspal space라고 불려서 양쪽 교두 사이에 협측 교두, 설측 교두 사이에 있는 오목한 부위를 말합니다. 치근의 수에 따라서 한 개인 것은 단근치, 2개 이상은 다근치가 되겠지요. 치근단, root apex 혹은 apex root라고 부르고 치근의 끝부분을 얘기합니다. 치근의 구조는 치근경, cervix root랑 그다음 치근체 body of root 그리고 치근첨, apex root로 구분됩니다.
치수강은 pulp chamber라고 부르는 것이고 pulp loop와 pulp horn이 있습니다. 치수실 pulp chamber의 경우에는 치수실 저 pulp floor의 바닥이 있고요. 치수실각 pulp horn이라고 해서 교두에 튀어나온 부위입니다. 치근관은 여러가지 다양한 분지가 있는데 근관 치료학에서 배웁니다. 접촉부 설명드립니다. 접촉부에서는 contact area, contact point라고 불리는 부분이 있는데 양 치아 사이에서 서로 접촉하는 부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슬라이드에 나와 있는 설명이 잘못되어 있습니다. Contact area의 경우에는 지금 그림만 제대로 되어 있네요. 네, 치간 공극 말씀드립니다. Contact point 하방에 있는 곳으로서 interproximal space라고도 불리고요. 아래쪽에 이제 embrasure의 종류에는 incisal embrasure, occlusal embrasure, cervical embrasure인데 cervical embrasure의 경우에는 interproximal space 부분을 이야기한다고 말할 수가 있겠습니다. Interdental papilla의 상방에 있죠. 그리고 교합면상에서 보았을 때는 buccal embrasure랑 lingual embrasure가 생깁니다. 네, 각 상징, 네, 이 부분은 치아의 근심과 원심을 구분하는 부분으로서 근심 우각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예각, 원심 우각의 경우에는 상대적으로 둔각이 됩니다. 만곡 상징의 경우에는 근심 반부는 만곡도가 커서 풍융하고 원심 반부는 만곡도가 작아서 완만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치근 상징은 치근천 부위가 원심 쪽으로 이렇게 경사가 지어져서 근심과 원심을 구분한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치경선 상징의 경우에는 치경선의 만곡도 자체가 근심이 원심보다 크다라는 얘기입니다. 이 그림에서 여기가 근심이라고 할 때 다시 네, 치아 크기 측정 기준 다 아실 겁니다. 시험에 나오지 않습니다. 네, 유치 생략합니다. 영구치의 치아 사이즈 중요합니다. 강론에서 출제될 수도 있습니다. 네, 발육 시기 해당되는 것들, 맹출 순서, 석회화 시작 시기, 법랑질 완성 시기, 그리고 맹출 시기, 치근 완성 시기인데요. 당연히 뭐가 제일 중요하겠습니까? 네, 맹출 시기가 제일 중요하겠지요. 네, 맹출 시기는 꼭 기억하셔야 되고, 맹출 시기에서 중요한 것은 또 뭔가요? 맹출 순서입니다. 상악과 하악의 맹출 순서는 꼭 기억하셔야 되고, 이런 것들은 사실 바로바로 사용이 됩니다. 강론에서 출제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접촉 부위 살펴봅니다. Contact area 혹은 contact point일 수 있는데요. 먼저 일반적인 트렌드로서 근심면이 원심면보다도 보다 절단 쪽 혹은 교합 쪽에 가깝게 있습니다. 그래서 상악을 먼저 보시면 절단 3분의 1에서부터 시작해서 쭉 하고 중앙 3분의 1에서 내려서 다시 올라가고 이런 스타일로 가죠. 예, 원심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심면의 경우에는 시작 자체가 약간 낮은데요. 그 다음 중앙 3분의 1, 올라가고 중앙 3분의 1, 네, 7번은 불규칙적이라고 되어 있죠. 네, 그 다음에 네, 원심면이 불규칙적인 이유는 무슨 이유죠? 네, 8번 제3대구치가 없거나 있거나 하기 때문입니다. 네, 하악을 살펴보겠습니다. 하악은 먼저 근심면의 경우에는 쭉 절단이고요. 그 다음에 교합과 중앙 3분의 1까지 끝까지 갑니다. 네, 원심 같은 경우에는 절단 3분의 1, 중앙 3분의 1가 쭉 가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충 이 그림을 가지고 외우시면 좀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네, 그다음 최대 풍융 부위, 예, height of contour라고 부르는 부분이죠. 네, 이 부분도 뭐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네, 순면 혹은 협면을 기준으로 보면은요, 최대 풍융 부위가 치경 3분의 1, 예, 낮습니다. 치경 3분의 1이니까 낮아서 네, 쭉 이렇게 가서 치경 3분의 1이고요. 구개면 혹은 상악이니까 구개면이겠죠. 구개면 같은 경우는 치경 3분의 1에 있다가 네, 구치부터는 이렇게 됩니다. 이건 mesial하고 distal로 그려서 대충 보시게 되면 상악이니까 이렇게 있다고 보시고 이런 형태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협면에서는 여기 예, 치경 3분의 1이고 예, 설면이나 구개면에서는 중앙 3분의 1입니다. 네, 이것은 하악도 약간 비슷한데요. 하악의 경우에도 역시 치경 3분의 1로 쭉 가고요. 예, 설면의 경우에는 가다가 네, 어떻게 되나요? 중앙부터는 네, 4번부터 네, 그러니까 제1소구치부터는 중앙 3분의 1입니다. 부가결절 중요합니다. 시험에 많이 나옵니다. 네, 어떤 부가결절이죠? 부가결절은 상악에만 있죠. 상악에만 있으면서 네, 제1소구치는 개재결절, 예, 제1대구치에는 Carabelli's 결절, 그 다음에 제2대구치는 가성구치 결절, paramolar tubercle, 그 다음에 후구치 결절은 제3대구치에 있습니다. 치근수는 네, 이거는 예, 변이가 있을 수 있는데 일반적으로 상악 제1소구치가 2개이고요. 그 다음에 예, 상악 대구치는 3개, 하악 대구치는 2개 이렇게 외우시고 나머지는 단근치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유치와 영구치의 크기 비교인데요. 네, 유치 부분은 생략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유치의 맹출 시기와 영구치의 맹출 시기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유치의 맹출 시기는 그냥 넘어가시면 되겠고, 영구치의 맹출 시기는 앞쪽에 영구치의 그 발생과 석회화, 그다음 치근 완성 등과 같이 한번 나온 적이 있습니다. 네, 그것과 같은 내용인데요. 네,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해서 네, 급속으로 진행한 진급치아 형태학 2021년 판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모두 만점 받으시고 해부학 시간에 다시 만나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